친구들은 아마 아, 이 사관학교가 어떤 거고 그동안 어떻게 교육을 해왔는지 잘 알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참여를 했을 때도 음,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음, 좋아. 이렇게 갈 수 있지만 지금 올해 또 신입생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네, 그 만학도 분 두 분 계시고요. 그래서 저희가 시-, 심히 걱정이 많이 되고 또 여러분들이 어, 처음 취지대로 이백 점, 삼백 점 목표 항상 이 토익사관학교 열심히 하면 이백 점 평균적으로 올라갑니다. 평균 점수가 이백 점 이상 올라가요. 그리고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노력 없이 그렇게 되지는 절대 않습니다. 토익사관학교가 왜 기숙사에 넣냐면요. 밥 먹고 어, 자고 화장실 가고 하는 시간 제외하고는 모두 공부해요. 이해 오셨나요? 네. 집중적으로 서를 영어, 그러, 그리, 영어지만 speaking 이런 게 아니라 토익만 하는 거예요. 토익. 내 영어 실력을 취업 기준에 맞춰서 점핑, 점핑하는 거예요. 점핑. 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도 노력하겠지만 여러분들의 노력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사례로 우리가 기존의 토익사관학교를 운영을 해왔을 때 면접 볼 때 굉장히 누누이 얘기를 했어요. 중도 알바도 안 돼요. 알바하러 나가도 안 되고 중간에 뭐 휴가 가도 안 됩니다. 그리고 명절이 꼈, 꼈을 때 있죠. 왜? 동계 때는 명절이 껴요. 그죠? 크리스마스도 끼고 절대 놀러 갈 수 없어요. 그리고 명절 때도 정말 부득이한 경우만 이제 그 명절 설날 때나 구정 그때만 어쩔 수 없이 기간을 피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 며칠만 허락을 해주거든요. 나머지는 안 돼요. 뭐 개인적인 사정 이런 거 안 돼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아파서 어쩔 수 없는 경우는 그거는 인정이 돼요. 진짜 병결 그거는 인정이 돼요. 근데 나머지 사유는 일체 인정이 안 됩니다. 근데 가끔 이렇게 진짜 설명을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가끔 이렇게 뚱딴지 같은 친구들이 한 명씩 나오고 또 우리 부모님들도 이 토익사관학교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도 하고 요즘 또 학교를 안 다녀보셨잖아요. 어? 저희 때하고 여러분 때하고 또 틀리기 때문에 이 토익사관학교의 의미를 잘 모르시는지 자꾸 어디를 가려니 우리 자녀를 보내달라고 이렇게 어거지를 쓰시는 부모님들도 계셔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인지를 해야 되고요. 여러분들 다짐 차원의 사인도 이따가 <laughs> 각서를 좀 받을 거예요. 중도 탈락 안 됩니다.
아셨나요? 각오를 정말 새롭게 하셔야지 이백 점, 삼백 점이 그냥 눈물 없이 나오진 않아요. 노력 없이 교육만 받았다고 이백 점이 오를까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피눈물 나는 눈, 눈물과 노력과 애로가 있어야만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 또 선생님들의 열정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선생님들이 막 넣어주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아우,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계속 이러시면 안 돼요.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를 백 번, 천 번, 어, 대읊어야 여러분들의 성적이 이백 점, 삼백 점 올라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아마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어, 저는 믿습니다. 네, 한번 이제 시작할게요. 자, 제가 얘기했죠. 단기간에 집중해야 되고요. 몰입할 수 있는 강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집중하시고 몰입하셔야지 이 토익 점수가 취득이 되고 향상이 돼서 여러분들의 취업 역량이 올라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디예요? 대기업, 공기업, 또 어디 있어요? 공무원 시험, 또 대학병원 이런 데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인생이 어떻게 돼요? 역전되는 거죠. 그죠? 요즘 직장이, 시내 직장이 몇 군데 안 되잖아요. 그죠? 안전한 데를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일반 사기업보다 공기업, 공무원 시험 합격해야 되고, 그리고 일반 병원보다 어디 병원을 가야 돼요? 대학병원을 가야 돼요. 왜 그런지 아시죠? 왜 대학병원을 가야 되는지 우리 여학생들, 간호학과 여학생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아시죠? 모르는 거 아니죠? 대답 좀 해보세요. 끄덕끄덕이라도. 여기 간호학과 없어요? 간호학과. 네, 아시죠? 몰라요? 아시죠? 네. 자, 넘겨주시고. 자, 최근 이 년간 참가자 성균, 평균이요, 백이십 점 향상이 됐다고. 이거는 이제 최근 몇 년간 통계지만 우리 작년에도 이백 점 이상 올라갔어요. 예. 그리고 이 전체 평균이기 때문에 이제 평균을 깎아먹는 친구들도 있겠죠. 그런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겠어요? 노력을 안 한 친구들. 자, 그리고 동계 토익사관학교 작년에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성적이 이렇게 향상이 됐고 참여하는 학생들 백 퍼센트 누락됨이 없이 전체적으로 잘, 아, 참가를 했고요. 사실 저희는, 어, 토익사관학교 역사상, 어, 다른 학교에 비해서 고득점자들이 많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동안. 그래서 이제 올해는 그 신입생들이 많은 관계로, 어, 이제 신발 사이즈라고 하죠. 일명 신발 사이즈 학생들의 점수를 사백 점, 오백 점으로 끌어올리는데 주력을 할 거예요. 그게 저희 이번 여름의 목표입니다. 고득점 자, 뭐, 네, 고시점자 개인적으로 열심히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정말 열심히 해주시고, 네. 자, 최근 이 년간 장학금도요, 많이 받았는데, 올해는 장학금을 더 늘렸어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적을, 어, 그동안은 고득점자들 성적만 봐서 거기에 따르는 장학금을 줬죠. 예? 그죠? 그래서 학기 장학금 해서, 어, 등록금에서 이렇게 제외가 됐잖아요. 그죠? 아마 받아보신 분 알 거예요. 근데, 어, 올해부터는 자기 성적의 향상도에 따라서 장학금을 또 넣었어요. 그러니까 중복될 거예요. 그죠? 네, 중복이 됩니다. 내가 백 점 올라가냐, 이백 점 올라가냐, 삼백 점 올라가냐에 따라서 장학금이 또, 또 받을 수 있어요. 어, 얼마나 좋아요. 트와이스죠, 트와이스. 자, 그리고 우리 강사들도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 그리고 저희가 입찰을 매년 하지만 정말 훌륭하게 관리하시는 업체만 골라가지고 여러분들을 강의를 정말 알차게 해드립니다. 자, 참가자 일 인당 교육비가요, 백육십오만 원이고, 여러분들 교육비만이에요. 근데 기숙사 비용까지 합쳐서 이번에 일억이 넘는 학교 예산이 여러분들한테 집중해서 들어갑니다. 일억이 그렇게 쉬운 돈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일억이 들어가는 거예요. 전체 학생들을 위해서, 어, 사실은 이제 교감에서 돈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억을 쓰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신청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권리를 여러분들이 잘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그죠? 큰 혜택이에요. 행복기숙사 일 인 일 실은 여태까지 없었습니다. 보통 이 인 일 실로 쓸 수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총장님이 특별히 지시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혼자 주무실 수 있어요. 근데 누구 데리고 와서 자면 안 돼요. 아셨죠? 자, 글로벌 역량 마일리지 적립되는 거 아시죠? 요것도 여러분들 역량 마일리지 돼서 뭐 여러 가지 상품권이라든지 여러분들, 여러분들 특혜 받을 수가 있고, 점프업 장학금, 이거 제가 방금 설명드린 내용이에요. 이게 신설이 됐죠. 그래서 자, 사백 점에서 사백구십 점은 십만 원, 오백 점대는 이십만 원, 육백 점대에서 오백 점, 육백 점대는 또 삼십만 원. 여기 또 보건계열만 또 특혜를 주긴 했는데, 여러분들 보건계열 학생들이 또 병원에 대기업, 그 대학병원에 가는 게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특혜이기 때문에, 어, 독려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이런 장학금들을 많이 마련을 했어요. 자, 몇 시부터 시작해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몇 시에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적어도?
응? 음, 그쵸. 일곱 시 일어나서 좀 체조도 좀 하고 밥도 먹어야 되고 씻고 단장도 하-, 하셔야 되죠. 머리도 말려야 되고. 그리고 이제 토익 알씨가 한 시부터 해서 네 시까지 있고요. 그룹 스터디라는 게 이제 네 시부터 어, 다섯 시까지 그룹 스터디 하면서 이 멘토링 선생님들이 직접 투여가 돼서 모르는 거 여러분들이 이때 많이 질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 대일 멘토링도 이때 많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시부터 저녁 먹고 나서 셀프 스터디가 들어간데 이때도 선생님들이 관리 들어가세요. 네, 관리 들어가시고 여러분들이 하-, 상주에 계시는 선생님들 계시기 때문에 기숙사에 같이 셀프 스터디 때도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개인적으로 자주 질문해 주시고 스터디 룸을 따로 두던, 둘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같이 모여서 할 수도 있지만 그 사회적 거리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선생님들하고 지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토익 알씨, 엘씨알씨 전문 강사 정규 수업 들어갈 거고 이게 똑같은 말이죠. 그룹 스터디, 멘토링. 이때가 이제 그룹 스터디 때 멘토링하고 셀프 스터디. 이때 이제 셀프 스터디 때 오답 노트하고 일 대일 학습 클리닉을 신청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자, 운영 기간 중에 품위 유지해 주시라는 거. <laughs> 이건 학교에서 요구 사항이에요. 그리고 학칙 주지, 준수해서 고성방가, 음주, 도박 이런 일은 없겠죠. 여러분들 각오하고 오셨으니까. 설상 너무 더워서 아 정말 맥주가 먹고 싶다 그래도 이번 사 주만은 꼭 참, 아, 주세요. 그리고 출석 의무 및 일정 준수. 이거는 출석은 언제 되게 중요하냐면 월요일 날. 우리가 주말에 사실 지금 아직 정확하게, 어, 계획된 바는 없지만 지금 논의되고 있는 게 주말에 우리가 학생들을 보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코로나 때문에 사실 집에 안 가는 게 여러분들 더 안전하거든요. 안전하고 더 공부에 집중할 수도 있고 하니까 집에 안 보내려고 하는데 만약에 집에 가게 되면 이 월요일 날 출석이 가장 어려운 문제가 되긴 하더라고요. 모든 학생이 그렇진 않지만 일부 학생들 때문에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들 늦잠 자는 친구들 없어야 되겠죠. 절대 늦잠 자지 마시고 강의 출석률도 구십 퍼센트 이상 충족할 수 있, 있게 해주시고요. 중도 포기는, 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마음 먹었으니 끝까지 한번. 자, 칼을 들었으면 뭐라도 쑤셔봐야죠. 안 그래요? 그죠? 여러분들 이제 성인 됐으니까, 어, 다 스무 살 넘고 어른이거든요. 그러니까 각오를 했으면 뭐라도, 어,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게 한번, 음, 찍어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안전 준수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마스크 착용 꼭 하셔야 되고요. 어, 행여 마스크가 없어졌다, 마스크를 잃어버렸다 이런 거 우리 학교에서도 또 준비하고 또 선생님들도 준비해서 하실 거지만 어, 꼭 마스크 착용 좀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음, 좀 아프다, 배가 아프다, 소화불량, 여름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장염, 뭐, 뭐 약간 뭐 창문을 열어놓고 자서 약간 미열이 있다, 뭐 이런 것들은 그 전주병원하고 우리가 협약이 되어 있죠. 전주병원에 이송해서 바로 치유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네. 코로나 걸리는 일 없도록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주말에 여러분들 안 보낼 수도 있어요. 각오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리고 프로그램 진행할 때 지시 준수사항을 좀 의무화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강사자들이든지 강사 어, 교수님들이라든지 관리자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오리엔테이션 할 때 서류 제출, 면접 설명회 포함 이런 지시사항에 반드시 잘 따라주셔야 되고, 종료 시까지 사관학교 규정상의 어, 이의를 제기하시면 절대 안 돼요. 나 힘드니까 어째고 저쩌고 이런 거 절대 용납이 안 됩니다. 군대하고 똑같아요. 군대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괜히 이름을 사관학교라고 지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학교 시설도 어, 존중해 주세요. 학교 시설을 뭐 때려 부시는 일은 없겠지만 막 이런 일 많죠. 막 칠, 이제 스트레스 쌓이면 막 그 책상에다가 막 이상한 글을 써놓거나 막, 음, 이, 이, 막 뭐 긁어놓는다든지 이런 음, 분들 계세요. 그래서 시설 파손이나 분실에 대한 책임은 참가자 본인에게 있다는 거 꼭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프로그램 종료한 다음엔요, 반드시 정규 토익 시험까지 치르셔야 돼요. 이거 시험을 안 보시면 안 됩니다. 그 여러분들 참가비에 이 정규 시험 오만 원 되던가요? 오만 원이죠? 예, 예, 오만 원 정도 되는데 그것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정규 시험까지 꼭 응시를 해서 전부 다 좋은 점수 맞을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도 많이 기도하고 모든 총장님을 비롯한 교직원분들이 많이 애를 쓰겠습니다. 네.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네, 개강은 다음 주 월요일인 거 아시죠? 네, 그죠? 준비물, 단어, 노트, 필기도구 꼭 가져오셔야 되고요. 어, 정규 토익은 팔월 십육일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네.
그 미리 저걸 응시해.
필요한 사람은 좀.
미리 접수하신 분은 저기 담당자 선생님 저 뒤에 계실 건데 이따가 나가시면서 한번 질문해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기숙사에 어, 준비물, 침구류, 욕실, 세면도구 이런 개인 물건들은 좀 가지고 오셔야 돼요. 기숙사에 이불하고 베개 안 줘요. 네. 그리고 전열기구는 뭐 헤어 드라이기는 빼고 나머지는 어, 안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나머지는 아마 기숙사에서 또 생활 관련된 안내서가 어, 참조가 될 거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시면.